안녕하세요. 통쾌한 액션 복수극 웨이브 오리지널 모범택시에서 김도기 역할을 맡은 이제훈입니다. 웨이브를 통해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김도기입니다. 웨이브 오리지널 모범택시 꼭 봐줄래요? 저는 원래 약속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. 왜냐면 약속하면 꼭 지켜야 하거든요. 꼭 봐주겠다고 얼른 약속해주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아유 저거 어떻게 저거 아, 아 어떡하면 좋아, 이거 큰일 나겠네, 도와주세요, 저 빨리빨리 저 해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, 막 이렇게 하는 편. 즉시 응징하고 철저히 증거를 찾아서 다시는 불의가 일어나지 않게 하죠. 남에게 피해를 줬던 사람 확실하게 처단을 합니다. 나쁜 짓 하지 마세요. 저는 뭐 사람들이 이야기해주면 잘 듣고 공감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에 끝나지 않고 직접 움직여서 이 나쁜 놈들을 단죄한다는 거, 나쁜 짓 하지 마세요. <laughs> 굉장히 안전 운전을 하는 스타일입니다. 속도도 별로 안 내고 그냥 차선 그대로 이렇게 유지하면서 굉장히 터프하고 날카롭게 카리스마 있게 운전을 하다 보니까 나쁜 놈들을 처단을 하는 그 과정에 있어서 모범 택시로 들이받아서 뒤집어버리는 호쾌한 액션을 또 보여주는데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속상하고 네, 어디에 풀 데 없어서 담아두고 시무룩하는 편인데 바로 다가가서 할 말 다 하고 그 자리에서 해결을 하는 멋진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. 배우 이제훈 씨가 이런 김도기 캐릭터의 모습을 닮았으면 좋겠네요. 예, 모범택시는 공권력의 사각지대에서 아주 나쁜 일들을 자행하는 가해자, 이 나쁜 사람들을 때려잡는 범죄 피해자의 억울한 울분을 해결을 해주는 그 모습이 정의란 무엇인가 공감하시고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그 사람들을 한 번씩 좀 되돌아볼 수 있는 작품이었으면 좋겠고, 이런 억울한 피해자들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에 대한 어떤 염원을 이 드라마를 통해서 보여드리니까 범죄자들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. 각오하세요. 제대로 복수해 줄 테니까. 저 진짜요? 그래요. 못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빠른 퀵 브이오디 웨이브에서 봐주세요. 숙성시켜서 사람이 먹을 수 있으면 발효고 못 먹으면 부패라고 한다. 너 같은 새끼는 얼마나 숙성시켜야 발효가 될까? 안 되겠다. 넌 이미 썩을 대로 썩은 상태니까. 일로 와. 일로 오라니까.